안녕하세요. 깜빡 홈쇼핑의 김깜빡.
아, 너봉입니다.
예. 와우. 자, 안어벙 씨.
예.
예. 자, 오늘 소개드릴 상품이 바로 면도기입니다. 예. 근데 이 면도기, 안어벙 씨, 이게 왜 면도기인가요, 이거?
아, 이게 왜 면도기냐면요.
예.
이게 작동할 때 면도기라는 소리가 납니다.
아하, 면도기라는 소리가 난다고요?
예.
그럼 지금 한번 작동 한번 해보실래요?
해볼까?
예.
면도기.
아, 와우. <laughs> 와, 정말 놀라운데요? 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에.
면도기. 오, 진짜네요. 예. 와, 여러분들 못 믿겠죠? 진짜입니다. 면도기라는 소리가 나서 이 면도기. 근데요, 이건 또 어디 겁니까, 이거?
그걸 수십 번 묻네, 그 사람.
아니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어디 제품 거냐고요?
몇 번을 물어, 그걸.
아니, 어디 거?
마대 거!
아, 마대 거. 자, 이것도 역시 마대전자회사 거였군요.
마대 거고 뒤를 보면 나온다니까.
예. 어허, 예.
Made in 싱가폴.
어허.
싱가폴로 수출하는 마대 제품 겁니다.
아. 어허.
그렇잖아.
싱가포르로 수출하는군요. 야.
두 나라 수출합니다.
두 나라요? 싱가포르로 수출한다면서요?
싱과 폴. 두 나라.
아하.
아주 그냥 쭉쭉 뻗어나가 양쪽으로.
예.
싱가폴.
아, 싱가포르. 야, 그 나라, 두 나라 동시에 수출하는군요.
예.
자, 동시에 수출하는 이 마대전자에서 만든 이 면도기. 여러분들 지금 바로 이 번호로 전화주세요. 236-4312-4524. 이 번호로 지금 빨리 전화 주시기 바라겠고요.
아, 굿즈야. 예, 굿즈야.
안어벙 씨, 이 면도기 이거 방수됩니까 이거?
아, 이거 방수 됩니다.
방수됩니까? 그러면은 이거를 물에 담가도 고장이 안 난다는 얘기네요?
그걸 굳이 물에 왜 담그나, 그 사람.
아니요.
담그면 고장 나지.
아니요. 방수된다면서요.
방수는 되지.
근데 왜 고장이 납니까?
물에 담그면 고장은 나고 방수는 됩니다.
예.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안어벙 씨, 방수가 무슨 뜻인지는 아세요?
물에 젖으면 고장 나고 방수 된다니까.
예, 알겠습니다. 방수 된답니다. 예, 안어벙 씨 말이 틀린 말이 한 번도 없었어요. 예, 방수 되니까 고객 여러분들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방수 되는 제품. 이게요. 여기 보니까 이게 충전기죠? 이게 이렇게 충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이게?
예. 아, 요렇게 충전하는 건데, 근데 얘보다는 내가 필요해, 충전은.
어허. 충전이 가능하군요. 왜 그러세요? 예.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예?
정말 여유가 없어.
아니, 지금 면도기 얘기하다가 안어벙 씨가 왜 충전이 필요해요?
새 여자.
한 남자 날 너무 집착했어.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세 여자가요? 예?
경희, 수련이, 정희.
예. 어허? 그 세 여자가 안어벙 씨 사랑했었나 봐요?
내 자랑 같다 또.
예? 아니요. 예? 그렇게 세 여자한테 그렇게 사랑받는 인기가 많은 비결이 뭡니까, 근데?
그걸 또 어떻게 얘기를 해. 내 자랑이라니까 다.
아니요. 아니, 고객분들이 그 비결 때문에 물건 구입하고 있거든요, 지금. 예? 자, 그렇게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은 비결!
입술?
입술! 자, 입술! 아, 그 입술에 있었군요. 예.
아.
자, 고객분들한테 제 입술 한 번만 쏴주세요!
어떻게 여성분들 괜찮겠습니까? 아우, 너무들 좋아하네. 그럼 한번 빠져봅시다.
예.
녹아듭니다. 자, 집중 들어갑니다.
어우.
저 여잔 몽롱하다 눈빛이. 요 정도만 하겠으면 사회생활 못해 여자들.
아우, 예. 그만하세요. 예. 아우, 예, 그만하세요. 지금 몽롱해져가지고 정신을 못 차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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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막 뽀뽀할 뻔했어요, 안어벙 씨랑. 예.
그 맘 이해해.
예. 자, 안어벙 씨, 이 면도기, 이게요, 게임 기능이 된다고 들었거든요?
아, 이거 게임 기능 됩니다.
이게 게임이 됩니까, 이게?
아, 예, 이거 게임 되거든요.
과연 어떤, 예.
이게 저기 로켓 게임 기능 되거든요.
로켓 게임이요?
카운트다운, 카운트다운. 10, 9, 8, 7, 6, 5, 4, 3, 2, 1.
와, 진짜 로켓 같아요? 와.
복귀하라, 복귀하라.
야, 와. 자, 이렇게 게임 기능 가능한 면도기 여러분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맞지?
지금까지 깜빡 홈쇼핑의 김깜빡.
안어벙이었습니다.